안녕하세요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시장후보 최민호입니다.
케이티엔 뉴스 김홍근입니다. 자, 오늘부터 본격적인 선거운동이 시작된 어, 십구 일입니다. 아, 이 자리에 최민호 후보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오늘 그 세종 전통시장이 장날입니다.
최민호입니다. 예, 맞습니다.
예, 그래서 아주 뭐, 어, 민주당, 그 다음에 국민의힘 모두가 나와서 지금, 어, 본격적인 지금 선거 활동을 하고 있는데, 오늘 아침 일곱 시 반에 침산리 가서 어떤 그 각오를 그 했습니까?
오랜 장정의 이제 마지막 고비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네.
정권 교체를 위해서 지난 일월 동안 지금 육 개월째 저희들이 달려오고 있습니다.
네. 그렇습니다.
이제 마지막 종지부를 찍을 것, 윤석열 정부의 완성과 그리고 정권 교체, 그리고 세종시정의 시정교체, 이제 마지막을 찍을 이제 열 이틀 남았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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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열심히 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.
뭐 어제까지 뭐 방송 나온 거 보면 여론조사가 의외로 우리 최민호 후보가 약간 앞서는 걸로 나와요.
예, 예,
예. 원래 그 현역 프리미엄이라서 사실은 이춘희 후보가 훨씬 앞서야 되는데 우리 이춘희 후보보다 조금 앞서는 그런 상황이 연속되다 보니까 아주 그 세종시가 새로운 분위기로 들끓고 있거든요.
예, 예,
기분이 어떻습니까?
예, 예. 지금 세종시에 새 바람이 불고 있는 거죠. 뭐 현직 시장이 이 정도라면 얼마나 그동안에 시민들한테 실망을 주고 시민들이 지금 바꿔야 한다는 바람이, 그 열망이 크면 그렇겠습니까?
네. 네. 네.
그 기대 꼭 부응하겠습니다.
네. 우리 세종 시민들에게 이제 한 말씀 하는 걸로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시민 여러분, 오늘부터 법정 선거 기간이 시작되었습니다. 지금 누구를 선택하느냐가 앞으로 사 년간 세종시의 운명을 결정짓는 선택이 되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, 바꿔야 합니다. 새로운 세종을 위해서, 새로운 바람을 위해서, 새로운 정부를 위해서 시민 여러분들께서 선택한 현명한 선택을 해주셔서 저 최민호를 반드시 선택해 주시고 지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. 자, 지금까지 기호 이 번, 예, 최민호 후보님과 함께했습니다.
네,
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